아니, 니혼진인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냐고 피큐 이러면서. 와, 100별까지 찍어봤네. 그냥 여기 잡아. 간지나게. 척구로 끌면 끌러. 근데 우산이네요? 우베부 척구로. 저 친구가 이제 우베부 S도 땄었었나? 우베부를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직 첫 타격도 안 들어갔어. 3, 2, 1. 180초, 이 항복쿨이 180초가 되면은 감시자 플래시 쿨타임이 돌아가지고 이 먼저 갈게요라고 이 핑을 쳐주면은 저렇게 플래시를 대처할 수 있습니다. 근데 풀을 잘 대처했네. 뭐지? 열심히 휘적휘적 거리고 있는데? 나이스. 한 대 맞겠다. 도망가. 쉣, 일로 왔네? 오케이, 막아주고. 평타 예측을 안 해주면서. 와, 진짜 아깝다. 진짜 조금만 더 됐으면은 이거 아무것도 안 하기 예측 성공하는 거였는데. 그죠? 근데 중앙벽 해독기 돌아갔나? 아, 안 돌아갔어 아직. 저거 돌려야 되는데. 개많이 돌아가서. 나이스 고출. 그냥 맞아. 위기모면일 때는 그냥 맞아도 됩니다. 6시 받았을 땐. 막 대하 쓰고 막 스킬 써가지고 살라고 하지마. 어차피 죽어. <laughs> 어차피 15초 안에 뒤지기 때문에 그냥 얌전히 곱게 멀리 가서 죽는 걸 목표로 하고 이번에 이제 두 번째 구출해서 살라고 발악하면 됩니다. 근데 아드가 나왔네요. 거의 80%니까 막도끼가. 꽁구 받고 아드 나온 거 알아가지고 우산도 난전 시작하구연. 치료 받고 우리 앞에 안 치네? 일단 문대기 해야겠다. 나이스. 개구 바로 앞에 있고 플래시 빠졌고 문 빨리 따지는 중. 첼시에버 열렸다. 나가자. Good. 밀랍이다. 개싫어. 더러워. 정탐자 깔라는 것 같은데. 보였군. 도망쳐. 밀랍 개더러워. 떨어져라. 게이지 떨어져라. 그렇지. 그렇지. 그거야. 나이스. 아우, 동선 좋구요. 오케이, 낙평 안 맞았어. 빙글빙글. <laughs> 다시 올라가. 존나 뛰어, 존나 뛰어. 더더더더더더더. 더더더더더더더더. 아, 씨발! 정탐자! 아! 이게 죽네. 그래도 3회도끼야.
저 2층 아니면 살아갈 수 없어요. 저 2층 다시 가야 돼요. 뭐야? 하늘에서 무슨 모시기가 됐는데? 아, 존나 아깝다. 더블 구출 어찌저찌 잘 하면은 이거 될 것 같기도 하고, 해가속 터져서. 굳었다. 나이스. 나이스. 이걸 때려? 이건 이제 저 못 잡거든요, 이제는. 님들아, 저 살려주세요. 꺄! 나이스. 우와! 오, 씨발! 오, 익을 뻔했어. 살았다. <laughs> 견뎠다. 빨리 문 열어줍시다.
문 따주고요. 빠르골 깔아주시고요. 예? 아니죠? 아, 형상이동은 조금. 뭐지? 막았으면은 됐을 것 같은데? 생각이 너무 많았는데? 아, 문 다 따졌을 것 같고, 반대쪽 기자 구출 갔을 것 같고, 너무 많았어, 생각이. 이겼다. Good.